딱 바닷길까지 걸어간 거야. 그러니까 전철에서 내렸어. 그 아파트 단지 옆에 거기 바닷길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딱 그 중간까지 걸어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 걸으면 십오 분 정도 걸려. 그래가지고 십오 분 정도 간 다음에 거기서 좀 더 가가지고 오늘 코스 얼마나 좀 걷고 그냥 바다 보면서 산책하고 운동하고 와야겠다 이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 딱 전철에서 내리고 바닷길에 도착을 했는데 갑자기 급동이 내려온 거예요. 너무 급동이 내려와가지고 어, 막, 막 하늘이 파래지고 막 식은땀이 나고 막 그러면서 진짜 이렇게 산책을 이렇게 여유롭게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<laughs> 이렇게 갔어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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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 막 가는 길에 막 어, 어, 막 이러고 진짜. 아니 거기서부터 산책길 중간까지 거기 가야 화장실이 있거든. 너 화장실 가서 가야 되는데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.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했냐면 막 가. 막 가다가 막 가다가 벤치에 앉아. 벤치에 이렇게 앉아. 이렇게 이렇게 앉아. <laughs> 이렇게 앉다가 어 뭐야 어 뭐야 먼저 거쳐서 가 있어. 막 이러고 가다가 가다가 또 막 뛰어. 어, 어, 어 이렇게 가다가 또 가다가 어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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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가다가 이러고 나서 화장실 있는 데까지 간 거예요. 내가 저번에 갔던 데까지 갔어. 그리고 나서 시원하게 확 해결했지. 진짜 죽을 뻔했어. 그리고 나서 딱 나왔어요. 그리고 나서 그래 여기까지는 어차피 봤던 길이니까 이 다음 길부터는 내가 한번 이 바다를 누려볼까 하고 딱 가서 한 진짜 삼 분 걸었나? 알고 보니까 거기가 종점이었어. 지도상으로는 그 옆으로 길이 있는 것처럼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길이 없는 거야. 어머 근데 막 뭐 화가 나는 거예요. 막 진짜 막 나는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사십 분 와가지고 삼십 분 걸어서 <laughs> 여기까지 왔는데 좀 느려볼까 하니까 똥 매려워가지고 십오 분 거리를 진짜 미친 듯이 똥 싸러 왔더니 똥 싸고 나니까 길이 없는 거야. 끝난 거야. 그랬더니 어부가 뭐라는 줄 알아? 옆에서 이제 가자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부야 나 이렇게 못 가. 딴 데라도 더 걸어야 돼. 나 이렇게 못 가. 절대 못 가. 이랬어. 근데 어부가 가 힘들어. 나 여기까지 십오 분 거리 뛰었더니 너무 힘들다. 이제 집에 가자 이러는 거야. 이 길 오는 데까지도 우리 삼, 사십 분 걸었잖아. 이제 가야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나 여기 똥 싸러 왔니? <laughs> 어부가 내가 똥 싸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니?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제가 뭐 송도에 똥 싸러 왔냐고. 바닷길 여기 똥 싸러 여기까지 왔냐고. 오늘 하루 뭐냐고 이랬어. 그리고 나서 그 회포를 가지고 불만이 많았는데 다행히 그 다음날 제가 영종도 그 예단포 둘레길 갔거든요. 거기 근데 좀 예술이었어. 그 다음날 회포를 풀었고 그날은 진짜 불만인 상태로 정말 불만족인 상태로 진짜 산책을 했지. <laughs> 근데 설사님 참을 수 있지 않아요? 그런데 <gasps> 저는요 이상하게 화장실이 가고 싶잖아요. 급동이 매려워요. 이거는 근데 집안 내력인 게 저희 엄마가 그러세요. 이게 장이 약해가지고 이게 조짐이 좀 생기면 너무 좋잖아. 조짐이 조짐이 생기면서 어, 어, 좀 매려운데? 어, 화장실 찾아야겠는데 이래야 되잖아. 난 아니야. 멀쩡해 진짜. 어부도 맨날 신기하대. 멀쩡하다가 갑자기 쓰리, 투, 원 발사 이런 느낌이야. 뭔지 알지? 쓰리, 투, 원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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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갑자기 뱃속에서 막 전쟁이 일어나고 주변에 갑자기 화장실이 어딨어. <laughs> 근데 갑자기 화장실 찾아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중간에 소강 상태가 남들은 있잖아. 소강 상태가 없어. 진짜 난 그 지옥을 맛보잖아요 진짜. 이 장이 건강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 그 순간에 막 가잖아. 막 이렇게 가잖아. 어! 막 이러면서 가잖아. 가고 나서 벤치에 이렇게 발가락으로 <laughs> 똥구멍을 막고 이렇게 앉잖아요. 이렇게 앉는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앉고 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진짜 종교가 없는 <laughs> 내가 기도를 해. 하느님, 부처님, 천지신명님, 알라신님도 들으세요. 이러면서 제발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저는 인터넷에 올라가요. 그러면서 그 중에 한 명이라도 그 영상을 보고 내 정체를 안다면 저는 게이 똥남이 돼서 아주 박제가 될 거라면서 제발 저에게 이 위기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막 기도를 하게 된다니까. 여러분들 이 고통에 대해서 몰라 진짜. 왜 이렇게 쓸데없이 리얼해요. 그런데 나 진짜 그거 알아요? 사람들이 보통은 몰라야 되잖아. <laughs> 내가 몰라야 되는데 다 알걸? 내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내가 똥 마려운 사람인 거 다 알걸? 뛰면 더 마렵잖아요. 그런데 그래서 딱 그때가 있어요. 뭐냐면 어? 어 뛰면 안 돼. 뛰면 안 돼의 타이밍이 있고 난 그걸 알아. 어? 아직까지 뛸 수 있어. 아, 삼 분을 뛰고 삼 분 뒤에부터는 못 뛰어. <laughs> 그러니까 뛸 수 있을 때 좀 뛰어놓자. 이렇게 해가지고 좀 뛰어놓고, 그리고 다행히도 화장실이 만약에 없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매렵잖아. 어 뭐야? <laughs> 나 못 움직이겠으니까 들어가 봐. 빨리 들어갔다 나 가고 있을게. 이렇게 가. <laughs> 그럼 어부는 온 건물마다 들어가는 거야. 그럼 나는 제발 제발 갔다 와. 이러고 나서 어부가 찾았다 이러면 어 진짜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. <laughs> 어, 왜냐면 내가 그 건물 하나하나마다 다 들어갈 수 있는 체력이 안 돼. 그렇게 <laughs> 버틸 수 있는 그, <laughs> 그런 상태가 아니야. 응? 근데 하루 한 끼 먹으면 변비 생겨 이러는데, 아, 저 너무 신기한 게요. 진짜 변비가 잘 안 생겨요. 오히려 <laughs> 좀 장이 예민해가지고 변비가 생기는 게 아니라요. 한 뭐 아무리 길어야 이틀 동안 안 넣어도 밖에 산책 한번 돌잖아요. 무조건 나와. 난 걷기만 하면 무조건 나오고 오죽하면 어부가 산책을 하러 가는 거야. 동네에다가 영역 표시하러 가는 거야. 이래. 이 근처에 공중 화장실에 어링 안 간 데가 없다면서 어부가. 어링이는 내가 봤을 때 이 동네에 <laughs> 영역 표시하러 다니는 것 같다고. 어, 리얼에서 네 배가 다 아프네 이러는데 나 진짜 그 고통이 너무 심해. 그래서 저는 화장실 없는 데 가잖아요. 너무 불안해요 진짜. <laughs> 인라인 스케이트라도 사서 신으셔야 될 때 이러는데, 근데 그거 아세요? 입고에 힘을 팍 주잖아. <laughs> 뛰잖아. 그러면은 괜히 무서워. 이 안에 있는 애들이 이 경계에서 어, 열릴락 말락 <laughs> 그거 알아? 얘네들이 이렇게 통통통통 뛰면 얘네들도 이 중력에 의해서 홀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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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. 그러면 열릴락 말락 열릴락 말락 그 약간 파로마 하듯이 약간 열릴락 말락 나갈락 말락 이런 상태가 된단 말이지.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절대 뛰면 안 돼. 열릴락 말락 하다가 갑자기 열렸다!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때는 뛰면 안 돼. 뛸 수 있는 타임은 뭐냐면 아무리 중력을 해도 문을 못 여는 상태. 그 상태에서는 뛰어도 돼. 한 삼 분이나 뛰어야 되는데 만약에 열릴락 말락 열릴락 말락 나간다! 만다! 이럴 때는 그때는 무조건적으로 그 뛰는 걸 멈춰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순간의 선택으로 인해서 다는 못 나와도 머리만 빼꼼 나왔다 이럴 수 있어. <laughs> 뭔지 아는 내가 싫다. <laughs>